안녕하세요, 민욱입니다. 아, 오늘 퇴근하고 추천 영상 지금 찍어 볼 건데요. 일단은 이번 영상도 제가 자주 쓰는 파라파라 씨테일 사 인치 잘 보이시나요? 네, 한 스무 마리 정도 들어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쓰실 것 같고, 그리고 다운샷이나 프리 리그 쓰시면 좋은 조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두 명 추첨하겠습니다. 네, 두 분 당첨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웜은 지금 파라파라 씨테일 웜이 지금 저번에 보내야 되는 두 분이랑 지금 요 오늘 당첨되신 두 분 해서 총 네 개, 네 개가 입고가 제가 쓰는 색깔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색깔을 시켰는데 어제 입고가 됐어요, 다행히. 그래갖고 오늘 받아서 이번 주 안으로 택배를 보내는 걸로 해서, 어, 죄송하지만 저번에 당첨되신 분은 이번 주에 받, 받을 수 있는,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빨리 보내겠습니다. 어, 제 영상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최근에 여름에 낚시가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댓글을 보고 제가 지금 또 힘을 내봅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나, 비가 많이 와서 낚시를 못 갔고, 다음 주부터는 아마 좀 낚시를 더 해서, 어, 여러분들께, 어, 좋은 선물 더 많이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 낚시할 때 조심하세요. 요즘에 덥고, 그리고 물도 좀 마셔주시고, 그리고 그늘에서 좀 쉬시다가 요번 영상 그늘에서 쉬다가 배스 잡습니다. 한번 영상 보고 또 댓글 달아주세요. 안녕.